안녕하세요. 희망중개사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본 토지는 안성시 죽산면 죽산시내에 있는 토지로서 도시지역 내 자연녹지 토지가 되겠습니다. 평수는 이천오백구십육 평이 되겠고요. 용도로는 건축 야적장이라든가 첨단산업 제조장, 근린생활시설, 식당, 원룸 등 모든 업종이 허가 가능한 토지입니다. 이 차선에 접해 있으며 일죽 아이씨는 오 분 내 진입이 가능하고 제이 경부고속도로 개통 시 십오 분 내 진입이 가능합니다. 양지 톨게이트도 이십 분 내 진입이 가능하고요. 접근성이나 모든 게 양호한 토지로서 죽산시내 인접해 있으며, 있으면서 인력 수급이라든가 그런 거는 용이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보이는 장면이 죽산시내와 하나로마트 농협이 보이는 겁니다. 본 토지로 직선거리로 이백 미터 이내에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모습이 십칠 번 도로와 삼십팔 번 도로 교차로가 되겠습니다. 십칠 번 도로 교차로 올라타시면은 일죽 아이씨 진입이 바로 가능합니다. 보이는 토지, 요 논두필지와 저 뒤에 보이는 초지가 되겠습니다. 대략적인 경계 모습입니다. 토지 바로 뒤로 장원산업단지가 형성되어 있으며 그 옆에 두원공과대학이 있습니다. 투자로서도 아주 양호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
지금 보이는 모습이 정면 모습으로 이 차선에 삼십오 미터 접해 있어 대형차 진입도 가능하고 용이합니다. 지금 보이는 눈, 논 두 필지와 저 뒤에는 초지가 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